오케이. 되게 수월하게 깼네요. 자, 여러분, 이제 운명의 시간입니다. 사나이 클럽을 가입을 하느냐 마느냐가 여기에 달려있어요. 3페이지 끝났고, 아이템! 아이템! 똑똑 저기요! 저기요! 버붕이님! 로터스의 정수. 여기 하나 나왔고, 저 41개. 딜은 9780만 딜로 2등. 1등 1억 딜이네요. 1억 딜 아깝다. 그쵸? 3페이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나옵시다. 자, 여러분, 로터스 레이드 무기 항아리, 로터스의 정수, 이거를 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나이 클럽 갑니다. 여러분, 원래 이게 다른 거 만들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사나이 클럽으로 갈 거예요. 레이드 무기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 버서커, 버붕이 그냥 꼬할게요. 닥치고 몰라, 만들었어요. 사나이 클럽 가입. 자, 가요. 여러분, 로터스 레이드 무기 항아리. 자, 여러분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과연 버붕이의 미래는 있느냐? 되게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여기서 망하면 진짜 던파에 대한 현타가 오지게 올 거고, 여기서 성공하면 어머 던파 사랑해요, 네오플 사랑해요, 넥슨 사랑해요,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바로 싹가능이죠. 자, 가겠습니다. 3, 2, 1, 즉시 사용. 못 떴냐? 야, 봤냐 여러분들? 못 떴습니까 이거? 못 떴냐? 나 못 봤거든? 못 끼는 거 나왔다고? 아씨, 개만 게임, 괘씸만 게임. 아니 저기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대검이랑 둔기랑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이게 나오냐고. 아 진짜, 아, 씨. 아 그지 같은 게임. 와 씨, 요걸 요렇게 준다고? 아니 아이템 여기 하나도 안 줬어요 여태까지. 로터스 매주마다 풀로 클리어하는데, 근데 고작 나온 게 이거라고? 그 흔한 다른 클래스 악세나 이런 것도 안 나왔었는데 이게 나온다고? 몇 개 모아가지고 깐 게? 아 진짜 실화냐? 봉인해제, 암속성 강화. 아 씨, 그지 같은 게임, 개만 게임. 네오플 개갱기들 진짜. 이따위 사나이 클럽이나 만들고 사나이를 택했는데, 어? 아우 진짜 씨. 아우 개만 게임 안해. 아우 씨, 진짜 개빡치네. 아우 진짜 네오플이 개갱기들. 아우 이걸로 던파 인생 역전각 뜨나 했더니만, 역전각은 무슨 씨. 이거 꺼져 이 새끼야. 진짜 너무하네. 야 저리 가.
아! 이거 하지 말라는 분이 있는데 뭐 나중에 뭐 교환권이랑 이런 거를 바라는 것 같은데 안 줄 거예요. 내일 패키지 패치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설마 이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까? 안 해. 그리고 만약에 이동 가능하게끔 바꾼다고 해도 안 바꿔. 엘마 안 해. 끝! 지랄 같은 거.